겠습니다.
네, 오늘의 주제 영상 먼저 만나보시죠.
휠체어에 몸을 의지한 채 회사로 출근하는 황희 씨. 그는 지체장애 1급의 장애인입니다. 황희 씨는 종이 제조 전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곳에서 일하는 19명의 직원들 가운데 13명이 장애인입니다.
이제 작업하시는 분들은 저 지적장애인 분들을 저희가 채용을 했고요. 또 지금 그 포장하고 그다음에 박스 제품화 시켜가지고 납품을 주로 하고 있어요. 그다음에 저희 그 기사님은 좀 장애가 있으세요, 손가락에. 근데 직접 재단 일을 하시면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
단 3명이서 처음 시작한 사업, 운영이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. 이동이 불편하다 보니 제품을 알리는 일이 막막했는데요. 지금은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장애인들이 웃으며 일할 수 있는 일터가 됐습니다.
아, 희망을 주는 거죠. 희망을. 이거 지금 우리 장애인들 보게 되면 참 아침에 출근할 때나 저녁에 갈 때 맨날 웃는 얼굴이에요. 노동력에도 굉장히 참 기쁨을 느끼고 또 어찌 보면은 애들 즐거운 놀이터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.
늘 배려심 깊은 마음으로 직원들을 대하고 있는 따뜻한 사장님과 그를 따르는 직원들. 서로 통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 업무 효율도 높습니다. 그래서 직원들은 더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할 수가 있는데요.
다른 데서 일할 때는 휴일에는 안 놀고요. 휴일에는 근무했거든요. 다른 데서 할 때는. 그게 좀 불편했어요.
제가 장애인이 되다 보니까 일반 기업에는 막 때리면서 그게 좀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좀 사장님이 좀 잘해주시고 모든 직원이 잘해주시니까 일하기 좋고요.
음.
이 기업의 궁극적인 목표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일하기 좋은 기업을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. 이런 회사의 경영 방침 덕분에 이곳은 지난 2013년 장애인이 근무하기 좋은 표준 사업장으로 인정받기도 했는데요.
감회가 좀 새롭죠. 새롭고, 좀 더 고생은 하긴 해야겠지만은, 그동안 또 우리가 또 고생을 많이 했구나. 그래서 직원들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또 매출이 늘어나고 했구나 하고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.
기업의 사랑 나눔도 남다릅니다. 지난해 8월부터 판매되는 종이 한 박스당 100원씩을 적립해왔는데요. 오늘은 그 수익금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하기로 한 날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예.
예, 아유, 안녕하세요.
잘 계셨습니까? 예.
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황희 대표는 평소에 나눔에 대한 각별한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요.
저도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떤 계기가 있던 간에 저도 좀 도움이 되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 이사님들하고 또 이렇게 저희랑 또 의견이 잘 맞아서 이렇게 또 후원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사랑의 모금에 이제 공동모금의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. 이 제품을 이제 공공기관이나 개인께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이제 이게 후원이 되는 겁니다. 장애인 학생들한테.
5개월 가까이 모인 수익금은 총 300만 원.
반상하니까
장애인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누고 싶었다는 황희 대표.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이 장애 아동들에게 잘 전해지겠죠.
한 박스 팔 때마다 100원씩을 기부하는 운동인데 지금 300만 원이니까 3만 박스를 팔으셔야지만 이렇게 기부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그 기부 금액입니다.
이런 기업들 보시면 어떠세요? 이렇게.
저희 너무 감사하죠. 지금 사실은 대기업들만 이렇게 기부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도움을 받아야 될 기업들조차도 이렇게 참여할 수 있다는 자체가 저희한테는 오히려 큰 기업들의 기부보다 더 소중하다고 볼 수 있어요. 예.
얼마 전 이곳은 벤처기업으로도 인정받아 앞으로 발전할 모습이 더욱더 기대되는데요. 황희 대표는 이 모든 것들이 직원들의 땀과 노력에서 비롯된 것임을 결코 잊지 않고 있습니다.
진짜 얘네가 품질하고 서비스로만 승부를 하는, 어쨌든 일반 기업하고 동등하게 이제 볼 수 있는 시각을 우리 회사가 어쨌든 잘 해서 그분들 시각을 바꿔주는 일을 저희가 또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또 인식이 또 점점 바뀔 것 같습니다. 바뀌고 그러면 제가 바라는 건 그분들의 인식을 저희가 열심히 해서 바꿔나갈 테니까 좀 따뜻하게 좀 봐주시고 좀 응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
장애인들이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으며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환경. 이런 기반이 제대로 갖춰진 희망 가득한 기업들이 앞으로 더욱더 많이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네, 기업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나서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.
네.